오.
구독자 안 계시면 오라이.
여기 보니까 이 코로나 검사를 1차적으로 해봤더니 좀 의심이 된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어머니도 검사 받으러 왔어요. 어머니 검사 처음이시죠?
응, 처음이지.
사람들이 엄청 서 있습니다. 60세 이상은 무료로 되고 나처럼 이렇게 나온 사람은 해야 되는데, 자, 선별 진료소 입구고 저희가 이거 받았습니다. 빨리 오셔. 막 코 찌르는 것 같아.
쑤셔 넣어 그냥 길게.
연락이 왔는데 점심 때 성남 쪽으로 간대요. 절 데리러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갔다가 한 5일에서 6일 정도 있어야 된다. 심하면 더 있을 수 있는데 거기서 이제 격리를 받다가 퇴소는 알아서 하라는데.
네, 두 분 내리셔서 뒤쪽으로 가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내리시는 분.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우와. 오. 잠깐만. 건강 안내서 약 있고 해열 진통 약 있습니다. 살균 소독제, 그리고 이게 마스크, 요거는 퇴소 시 사용할 봉지, 손소독제, 커피포트랑 혈압기 있고 테이프 있고, 입소자 생활수칙 이렇게 쫙 있습니다. 화장실은 변기랑 세면기구 있고 샤워실 있습니다. 물 6개, 그리고 TV, 거울 있고 창문은 절대 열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액자 있고, 침대, 냉장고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요게 찐국이네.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들었는지. 빠른 쾌유를 빕니다. 서울특별시 무궁화 세탁비누, 치약, 위생장갑, 요거 슬리퍼, 칫솔, 샤워할 때 쓰는 거, 비데 물티슈, 휴지, 수건 있고, body washer, 진라면 매운맛, 그리고 종이컵, 그리고 비누랑 씻을 때 쓸 수 있는 거, 카누, 오, 각티슈. 아, 여기 이불 있구나. 밑에 까는 거랑 이불이랑 요거 베개 불 끄고 켜고 하는 거 여기 있네요. 보일러 하는 거.
잠시 후 저녁 식사를 제공하겠습니다.
식사가 준비되는 대로 다시 안내해드릴 예정이오니 방송이 나오기 전까지 생활실 밖으로 나오지 마시고 생활실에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녁 식사. 첫 저녁 식사입니다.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과자, 비피더스 명이, 밥, 여기 그 국, 그리고 숟갈 젓갈 여기 있고, 아, 김말이랑 오리고기 같네요. 너비아니 같은 거, 파래, 그리고 김치. 말을 잘 못하네요. 뭇국이랑 쌀밥. 258번 안정필. 하루에 3번 식사 후 한 포씩 복용하세요. 아침, 점심, 저녁. 알약이 들어있고 진해 건담제, 가래랑 기침, 좋습니다. 지금 한 11시가 됐는데 지금 역에서 고생 끝에 밥이 온다. 엄마가 출연한 거 생방으로 봤습니다. 근데 <laughs> 브이로그에 웃음은 하나도 없네요. 이해하십시오. <laughs> 자, 엄마 없으면 안 웃긴다는 편견을 버리세요. <laughs> 내일 봐요.
실 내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라며 문 밖으로 나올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 여기
배식 지연 또는 배식자 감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방송 전에 식사를 수령하지 마시고 생활실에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와서 처음 먹는 아침.
다시 한번 운영 총괄반에서 알려드립니다.
네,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아침 식사를 용기에 담아 제출하셔야 합니다.
<laughs> 아침이 왔습니다. 아침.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아침 식사가 충분하게 준비되었습니다.
어머. 아침이 나왔습니다. 와, 햄치즈 게맛살 샌드위치, 닭가슴 샐러드랑 단 호박죽이랑 주스. 아침은 이렇습니다. 아, 이거 쪼꼬바까지 있네. 쪼꼬바. 아니, 그 집에 있을 때보다 더 잘 먹는 것 같은데? 하루에 한 번씩 오후 1시쯤에 이걸 내다 놓습니다. 그래서 박스를 또 받고 하는데 이제 비닐을 묶고 요 소독제 있죠? 이 소독제를 뿌려달래요. 뿌린 상태에서 이렇게 그 테이프를 꼼꼼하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밖에다 내다 놓으면 됩니다. 지금 온도도 체크해야 되고 혈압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108. 여기는 지금 군대처럼 알아서 깨워줍니다. 알아서. 아침을 먹을 수밖에 없어요. 건강에 좋아질 수밖에 없는 습관을 알려줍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정필입니다. 오늘 나가는 날입니다. 이렇게 면도도 했고요. 전기 면도기로 대충 했어요. 그리고 나갈 때 창문을 한 번도 안 열었는데 창문 열고 방충망을 닫으라고 합니다. 제가 그 다이소 백에다가 그 소지품을 갖고 왔었는데 봉지 두 겹을 싸서 나가나 봐요. 그리고 비닐 장갑 끼고 나가야 됩니다. 이불이랑 베개는 일단은 이렇게 놓고 가라고 합니다. 여기 와서 TV를 20분 봤나? 32인치인 것 같은데 또 핸드폰만 했습니다. 아이디어를 짰죠.
줄 서주시고요. 앞에 분 성함요?
안정필이요.